자, 여기 테이, 여기 테이블에 요 카운터 요 부분 만들어 볼게요. 자, 큐브 하나 불러주시고요. 큐브, 큐브를 자, 기역자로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일단은 높이가 한 중간보다 조금 밑에, 중간보다 조금 밑에 사이즈니까 한 높이 이 정도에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밑으로 좀 내려서 아, 밑에 저 판도 깔아줘야 되니까 살짝 좀 이렇게 띄워 놓을게요. 저거부터 먼저 깔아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요거 말고 얘를 여기 바닥에다가 좀 먼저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이즈를 좀 줄여서 아, 짧고 길고 짧고 이렇게 가는 거죠. 반대로 길고 짧고 짧고. 예, 이쪽은 끝에는 짧은 걸로만 쫙 있고요. 여기는 짧고 긴 게 반대로 돼서 들어가져 있네요. 그래서 자, 일단 개수가 지금 한 여덟 개 정도 들어가니까 얘를 여기 여덟 개 들어가게끔 좀 배치를 해줘야 돼요. 예, 일단은 먼저 사이즈 좀 조절하고 사이즈 좀 조절해서 바닥에 좀 배치 좀 하겠습니다. 먼저. 자, 요렇게 먼저 하나 만들어 주세요. 납작하게 이렇게 해놨으니까 요거 하나만 먼저 만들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똑같은 간격으로 여기 밑에다 배치하는 방법은요. 이 오브젝트 선택해서 모디파이어에 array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Array. 이 array라는 기능이 있어서 요거를 추가로 해주시면 얘가 이렇게 지금 왼쪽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가. 카운터 개수를 늘려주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총 여덟 개, 여덟 개를 좀 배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얘를 여기 위에서 좀 봐주시고, 위에서 좀 봐주시고, 아, 위에서 보는 것보다 그냥 직접 봐야겠네요. 여기서 얘한테 먼저 베벨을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 베벨. 일단 컨트롤 A에 로테이션 스케일 먼저 지정을 해주시고, 여기 지금 스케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으니까 rotation scale apply 해주시고, 여기 이제 베벨이 들어가겠습니다. Bevel.
요, 요것도 위치를 조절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bevel 얘를 여기 옆에 보면은 이렇게 점으로 지문 방지 같은 게 있죠. 아니, 지문 방지가 아니라 미끄럼 방지 같은 거. 얘를 잡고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위치가 바뀐다고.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거는 없지만 요 순서에 따라서 기능이 또 다르게 들어가기도 하니까 봐주시고요. Amount는 영 점 영영이, 조금 더 커야겠네요. 영 점 영영오 정도 주겠습니다. 세그먼트는 삼. 이렇게 이렇게 놔주시고, 얘가 이제 스케일이 줄어들면 안 돼요. 스케일이 여기 따로 줄어들게 되면은 여기 bevel 들어간 모양도 바뀌기 때문에 일단 bevel을 apply로 얘는 적용을 좀 시켜주겠습니다. Bevel apply 좀 적용시켜주시고, 자, 배치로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얘를 G, X 여기 배치해 주시고, 여기 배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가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editable 들어가서 editable 들어가서 사이즈를 좀 줄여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엑스레이 모드에서 엑스레이 모드에서 이쪽 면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줄여줍니다. 지엑스 이렇게. 그럼 여덟 개가 여기 딱 맞을 정도로 사이즈 맞춰주시면 돼요. 지엑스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끄트머리까지. 그러면 똑같은 크기의 이 큐브가 똑같은 크기의 이 큐브가 여덟 개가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얘는 여기 끄트머리까지 이동시켜 주시고요. 이 Y축이죠. 여기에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조금 길쭉하게 들어갈 겁니다. Edit 다시 얘를 지와이 해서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bevel이 좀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간격을 조금 더 늘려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 이렇게 좀 두겠습니다. 얘네 간격도 좀 띄워줄게요. 요거 간격을 지금 일로 잡혀 있는데 일 점 영영일 좀 더 간격을 넓혀서 일 점 영오 이렇게 살짝 좀 이렇게 라인들이 좀 보이게, 이런 라인들이 좀 보이게 해줄 거고요. 요것만 좀 여기 Material View에서 Material view에서 얘 사이즈를 또 한번 조절을 해서 조절을 해서 맞춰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를 render view에서 봤을 때 render view에서 봤을 때 조금 이렇게 간격이 떨어지니까 이런 모양이 좀 잡히죠. 자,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계속 진행할게요. 여기 지금 짧은 게 하나가 더 있고 긴 게 하나가 더 있는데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그래서 자, 이, 요 부분을 solid로 좀 볼게요. Solid로 보고, 자, 요거를 하나 복사를 해서요. Shift D. 얘를 Y축으로 해서 이쪽에다 붙이겠습니다. 끝자락에다가 이렇게 좀 붙여주시고, 얘는 개수가 네 개가 될 거예요. 네 개. 네 개. 그리고 여기 factor X, 그러니까 간격 부분을 두 배로 늘려줄 겁니다. 두 배. 이 점 일이 될까요? 이 점 일? 이 점 일 정도. 이렇게. 그럼, 아, 요거는 지금, 네, 이 점 일 정도 하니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됐으면 이번엔 기다란 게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기다란 거. 얘를 하나 더 복사해서 G, R, Shift D, Y축으로 이동을 하는데 살짝만 간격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여기 간격 떨어뜨려 놓은 것만큼, 이 정도 간격만큼 얘도 간격을 좀 떨어뜨려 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얘는 길이만 길게 해주시면 되겠죠. Edit mode 가서 얘를, 얘를 여기까지 G, Y 이 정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얘네들 두 개를 선택을 한 다음에 요 둘 다 선택해서 Shift D 눌러서 X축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얘네들 간격 비슷하게 떨어지게끔 잡아주시고 잡아주시고 요거 위치만 바꿔주시면 돼요. 얘를 얘를 일단은 G, Y 눌러서 이쪽으로 이동. 얘는 얘 먼저 G, Y 눌러서 여기에.
눈대중으로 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도 지와이 해서 이렇게 놔주시면은 자, 여기 바닥에 타일 느낌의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자, 바닥까지 이렇게 좀 만들었어요. 이것도 다른 나무 텍스처 재질로 좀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 따지고 보면은 개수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예요. 이렇게 지금 여기 모디파이어 들어가져 있는 부분 있죠? 요거 다섯 개. 얘네를 얘네를 컨트롤 J, 아, 컨트롤 J로는 안 될 거고, 각각 요 부분에 요 array 들어가져 있는 거 있죠? Array 들어가져 있는 부분을 그냥 각각 material을 좀 적용을 시켜줄까요? 자, 일단 저는 약간 좀 재질을 좀 다르게, 그러니까 재질이 좀 느낌이 다르게 들어가게 해주고 싶은 건데, 그냥 똑같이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hotoshop에서 재질을 좀 넣어줄게요. 그래서 여기 밑에 이렇게 타일식으로 깔아준 이 부분, 얘한테도 똑같이 isometric 넣어주시면 되고요. Isometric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edit mode로 가서 edit mode로 가서 이미지 다시 불러오시면 됩니다. 리로드. photoshop에서 방금 텍스처 수정했으니까. 그럼 지금 여기에 제 거 수정된 거 들어와줬고요. 얘한테 얘한테 요것도 똑같이 지금 보면은 저희가 apply를 다 해줬어요. 그죠? Apply를 다 해줬기 때문에 여기 사이즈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얘를 어떤 걸로 해줄 거냐면 자, cube projection으로 해줄 거예요. Cube projection. 사각형이니까. 그래서 cube projection 눌러주시고 얘네를 사이즈 줄여서 여기다 이렇게 배치를 해주죠. 이렇게. 자, 나머지 부분도 마찬가지 진행해 주시면 돼요. 얘도 자, isometric 넣어주고 edit mode에서 A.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저희가 아까 해놓은 상태에서 점만 움직여서 길이를 조절해 준 거기 때문에 스케일은 그대로 일일일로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똑같이 자, cube projection 진행해 주시고요.
그리고 요 윗, 얘네들은 뭐 이렇게 좀 잡혀 있네요. 그래서 스케일 좀 줄여서 배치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텍스처 적용시켜 주세요. Isometric 넣어주시고 큐브 프로젝션. 처음에 그냥 하나 다 넣어주고 진행을 했었으면 뭐 굳이 일일이 다 안 켜도 되는 건데 그 부분을 놓치고 진행을 좀 했습니다.